여러 일본 만화들을 보면 싸움을 제일 잘하는 애가 항상 주인공입니다. 고려에도 힘센 놈이 왕이 되는 시대가 찾아오는데 바로 이것이 남자의 로망. 십 세기 고려가 왕건에 의해 탄생하였고 성종에 이르러 왕을 중심으로 하는 중앙집권 체제가 갖추어졌습니다. 왕의 힘이 강해지니까 이 왕과 친한 중앙 지배층들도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 이들은 과거 시험이나 음서를 통해서 지배층에 자기 가문 사람들을 점점 더 늘리고 자기네들끼리만 혼인을 하여서 권력을 계속 차지하게 되는 세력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렇게 권력을 계속해서 자기네들끼리 차지하면서 지배층을 독점하는 세력을 문벌 세력이라고 하게 됩니다. 문벌 세력 중 경원이씨 가문은 왕과 혼인을 계속 거듭하면서 엄청난 권력을 가지게 됩니다. 십일 세기는 거의 이 경원 이씨의 세력의 전성기라 할 수 있을 정도로 문벌 세력의 영향력이 엄청났습니다. 십이 세기 경원 이씨 가문의 이자겸이란 사람 역시 자신의 딸을 계속해서 왕과 결혼시키면서 그 권력이 어마어마했고 이 권력은 이제는 왕을 위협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장인어른의 너무 큰 권력에 두려움을 느낀 인종은 이자겸을 제거하려고 하지만 이것에 실패하고 화가 난 이자겸은 척춘경이란 장수와 함께 반란을 일으키게 되니 이것이 이자겸의 난입니다. 이자겸은 궁궐까지 불태우면서 인종을 위협했으나 인종은 이자겸 세력의 내부 분열을 이용하여서 척춘경이 이자겸을 제거하게 만들면서 이자겸의 반란을 진압하게 됩니다. 이렇게 궁궐이 불타버리자 묘청이라는 사람이 수도를 개경에서 서경으로 옮기자고 제안을 합니다. 왜 옮기자고 했냐면 이 풍수지리적으로도 좋은 땅이고 이곳으로 옮겨서 고려를 괴롭히는 금나라를 쳐부수고 왕이 아닌 황제라 스스로 칭하기를 제안합니다. 인종은 거의 넘어갈 뻔했으나 서경천도를 반대하는 김부식 세력이 이를 막아섭니다. 서경천도에 실패한 묘청은 화가 났고 결국 반란을 일으키게 되니 묘청의 난이라고 합니다. 이 묘청의 반란도 김부식에 의해서 제압되고 말죠. 한편 십이 세기는 학문 능력이 뛰어난 문신과 무예가 뛰어난 무신이 있었는데 이 무신은 문신에 의해서 굉장히 무시를 많이 받았습니다. 실제로 차별도 많이 당했죠. 이런 와중에 고려 십팔 대 왕 의종은 측근 문신과 자신을 지키는 친위대 무신들과 함께 왕권을 강화하려 하지만 오히려 이 두 세력은 서로 다투게 되었고, 이 다툼 속에 결국 핍박받던 무신들은 이의방 정중부를 중심으로 반란을 일으키게 되니 이를 무신들이 일으킨 반란이다 하여서 무신정변이라고 합니다. 무신들은 자신을 핍박하던 문신들을 죽여버리고 의종까지 왕자리에서 쫓아내버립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십이 세기 고려의 권력을 차지하게 되죠. 무신들은 허수아비 왕을 앉혀놓고 자신들이 나라를 좌지우지하기 위해서 중방이라는 회의기구를 설치합니다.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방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이 중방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나란 일을 결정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무신들은 자기네들끼리도 권력 다툼이 심해서 서로 죽고 죽이면서 최고 권력자 자리가 수차례 바뀌게 됩니다. 이 중에 이의민의 경우는 가장 낮은 신분인 천민 출신에서 최고 권력까지 갔던 인물로서 당시 고려 상황이 굉장히 혼란스러웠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런 무신들의 권력 다툼은 결국 최충헌에 의해서 마무리되게 되고, 최고 권력자가 된 최충헌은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교정도감이라는 기관을 만들어 그 기관의 대장이 됩니다. 즉 원래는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방인 중방에서 나란 일을 결정했다면 최충헌에 이르러서는 교정도감이 이 역할을 대신하게 되었던 것이죠. 최충헌의 아들 최우는 자기 집에다가 정방이라는 인사행정기구를 설치하는데, 인사행정기구는 어떤 사람을 신하를 뽑고 이 사람에게 어떤 역할을 맡길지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곳인데, 이런 중요한 기관을 자기 집에 설치하여 얼마나 큰 권력을 가졌을지 상상할 수가 있죠. 교정도감에 정이 들어갔으니 교정도감이 있을 때 정방도 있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최씨 무신정권이 형성이 되고 이들은 사 대에 걸쳐 육십 년 동안 고려의 최고 권력을 차지하게 됩니다. 최씨 가문은 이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도방과 삼별초라는 자기들만의 군인을 이용하였습니다. 중방, 정방, 도방 많이 헷갈릴 텐데, 중방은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방이다. 정방은 교정도감이 설치됐을 때 있던 정방, 도방은 도시를 방어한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중방, 정방, 도방 안 헷갈리도록 하여야겠습니다. 문신들의 핍박받던 무신들이 권력을 차지했지만 이들도 결국 문벌 세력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백성들의 땅과 재산을 불법적으로 빼앗으며 난폭하게 나라를 운영했으며 이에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공주 명학소라는 곳에서 망이와 망소이가 반란을 일으키는데 망이 망소이의 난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향부곡소에서 소에 해당하는 곳으로 다른 지역에 비해 세금도 많이 내고 차별이 심하던 지역이었죠. 전주에서는 가혹하게 자신들을 부려먹는 데 빡친 노비들이 전주 관노비의 난을 일으키고, 수도에서는 최충헌의 노비인 만적이 자신도 최고 권력자가 되고자 만적의 난을 일으킵니다. 결국 이 반란들은 무신정권에 의해서 모두 진압되었지만 신분에 의한 차별을 극복하려고 하는 천민들의 의식이 조금씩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였죠.